지방은 장기를 보호하고 체온을 유지해 주어 필요하지만 너무 과한 것은 문제가 됩니다. 대한민국의 약 사십 퍼센트가 비만이고 국내 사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여성 육십일 점 사 퍼센트가 복부 비만이라고 합니다. 빼고 싶어도 잘 안 빠지는 부위, 남녀 모두 가장 빼고 싶은 신체 부위 일 위가 바로 뱃살인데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빠지는 뱃살, 그래도 빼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뱃살을 꼭 빼야 하는 이유는 모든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기 때문인데요. 뱃살을 유지해 만성염증이 생기면 살이 더 안 빠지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지방 조직은 지방세포가 모여서 생기는 결합 조직으로 염증 물질을 분비하는 대표 지방 조직이 바로 뱃살, 내장지방입니다. 배의 지방은 피하지방과 내장지방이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방은 어떤 지방인지 체크를 해보세요. 배꼽 기준 아래 뱃살이 나왔다면 피하지방, 위 뱃살이 나왔다면 내장지방입니다. 위아래 전체적으로 뱃살이 나왔을 경우엔 둘 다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피하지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장지방 일 킬로그램은 피하지방 오 킬로그램과 맞먹을 정도로 내장지방을 가진 경우 건강 위험이 다섯 배 높아지게 됩니다. 내장지방이 많으면 많을수록 만성염증을 만들고 만성염증은 신체 곳곳에 퍼져 전신질환을 만들기 때문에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미 생긴 내장지방은 아무리 운동을 해도 잘 안 빠지게 되는데요. 운동만으로 빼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 양파를 드시면 더 손쉽게 없앨 수 있습니다. 양파는 중성지방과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분해해 체외로 배출시키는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평균 나이 사십구 점 사 세 성인 열일곱 명에게 양파 농축액을 삼 개월간 섭취시킨 결과 내장지방 형태로 저장되는 중성지방은 삼십일 점 이 퍼센트, 콜레스테롤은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양파의 어떤 성분이 몸속에 쌓인 지방을 분해하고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을까요? 양파를 흔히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천연 해독제라고 표현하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케르세틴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즐겨 먹는 중국인들에게 당뇨, 심혈관 질환, 비만이 오히려 적다는 주 요인을 양파로 꼽는데요. 양파의 풍부한 퀘르세틴 성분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케르세틴을 잘 흡수하기 위해선 양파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양파 껍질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양파 껍질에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케르세틴 성분이 양파 알맹이보다 삼사십 배가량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만 양파 껍질을 먹기란 쉽지 않죠. 양파 껍질은 버리지 말고 모아서 차로 끓여 드세요.
양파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 햇볕에 말린 뒤 알싸한 맛을 없애기 위해 프라이팬에 덮어주고 물 이 리터에 양파 껍질 오십 그램을 넣어 십오 분 정도 끓인 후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끓인 물을 차로 드셔도 되고 국물 요리 시 육수로, 밥을 할 때 물 대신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더 확실한 효능을 최대한 손실 없이 보기 위해서는 양파를 통으로 압력밥솥에 찐 후 갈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껍질째 찌고 갈아서 만든 즙은 고기를 잴 때 양념으로 쓰시거나 그대로 드실 분들은 사과와 같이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양파 껍질을 먹기 위해서는 껍질에 있는 잔류 농약이 염려스럽죠. 양파를 일 분 동안 물에 담가주시고 새 물로 교체 후 삼십 초가량 씻어준 뒤 흐르는 물에 삼십 초가량 씻어주세요. 이 과정에서 식초를 살짝 섞어주셔도 좋습니다. 양파는 특유의 맛과 향 때문에 생으로 먹기 어려운 식품입니다. 혹시나 익혀 먹는다 해서 성분이 없어지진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요. 내장지방을 빼주는 양파의 케르세틴 성분은 생으로 먹거나 볶거나 쪄서 먹어도 큰 차이가 없으니 위장이 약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양파의 하루 섭취량은 하루 한 개 미만으로 드시면 되고 양파즙을 드시는 분들도 하루 세 개 미만으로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양파는 위에 좋은 음식이지만 소화에 어려움을 겪거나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정도에 따라 소량만 섭취하세요. 익힌 양파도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은 중력의 법칙에 따라서 혈액의 칠십 퍼센트가 하체에 모여 있는데요. 심장에는 피를 뿜어내는 근육과 기능만 있을 뿐 뿜어낸 혈액을 회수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하체로 내려간 혈액이 다시 심장을 통해 순환하기 위해서는 발끝으로 몰린 피를 다시 위로 올려줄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바로 우리 몸에서는 종아리가 혈액을 위로 올려주는 펌프질을 하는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종아리에 피로가 쌓여 무겁게 느껴지는 기분 아시나요? 하체 혈액순환이 되지 않으면 종아리가 붓게 되며 찌릿찌릿한 저림, 근육경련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증상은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몸의 신호입니다. 평소 다리가 자주 붓는 증상을 방치한다면 하체 비만, 부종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다리 부종은 하지 정맥류 초기 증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서 다리 혈액순환, 하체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체 순환이 잘 안 되는 이유는 선천적으로 좋지 못한 경우나 어떠한 이유로 후천적으로 안 좋아지는 경우인데요.
여러 이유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원인은 생활 습관 속에 있습니다. 순환을 방해하는 자세나 오랜 시간 다리에 무리가 가는 행동, 운동 부족, 임신, 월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 등 여러 가지 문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매일 운동하는 것이 좋겠지만 운동을 싫어하거나 바쁜 일상생활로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겐 쉽지 않은 습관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루 만보를 걷지 않아도 효과를 볼 수 있는 발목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만보를 걷는 것이 좋지만 걷기를 싫어하거나 일상생활이 바빠서 걸을 여유가 없는 사람은 발목치기 운동을 하면 하루 만보를 걷는 것 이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발목치기 운동 방법입니다. 운동 자세는 편안하게 앉거나 누운 자세에서 폼 롤러나 물통 위에 아킬레스건이 위치한 부분을 올려줍니다. 무릎을 편 상태로 발에 힘을 빼고 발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물병에 부딪혀줍니다. 오른발 이십오 회, 왼발 이십오 회로 번갈아 가면서 실시하되 횟수는 십 회에서 오십 회까지 자신의 몸에 맞게 늘려갑니다. 인체의 혈관의 총 길이는 십이만 킬로미터로 전신을 도는데 약 이십이 초 걸립니다. 이는 심장의 힘만으로는 불가하기 때문에 발목치기 운동을 반복해주면 종아리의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종아리의 펌프 작용을 해주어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의 순환이 잘 되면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며 심혈관, 심장이 튼튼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발목치기 운동은 일본의 니시이 자연건강법의 실천연구가인 이나가키 선생이 삼십 년 전에 고안한 운동법으로 운동을 꾸준하게 해서 효과를 본 사람들은 오랫동안 괴로웠던 변비가 개선되고 고혈압과 미용에 효과가 있었다고 했으며 십수년 동안 지속된 원인 불명의 심장발작이 일어나지 않게 되었고 냉증과 변비와 다리의 부종이 나았다고 얘기했습니다. 보조적으로 같은 요령으로 손목도 오른손 십 회, 왼손 십 회 번갈아 가면서 실시해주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운동은 앉아서 하고 도구가 있어야 한다면 밖에서 쉽게 하는 운동법도 있는데요. 밖에서는 발목을 수시로 움직여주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바로 발꿈치 드는 운동 방법인데요. 운동 방법은 발의 앞 뒤꿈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바르게 서서 발 앞 뒤꿈치를 들고 각각 오 초씩 유지하시기를 십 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발꿈치 드는 운동은 서서 체중을 싣고 진행하는 운동이다 보니 뼈 생성세포를 자극하고 뼈 생성세포를 자극하면 콜라겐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하시면 정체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며 하체 근육 발달까지 해줍니다.